또 4월 여기 경기도 교육청 모의고사 19번 문제였죠. 그 당시에는 이 문제는 킬러 문제였어. 근데 지금은 이제 이 문제는 킬러가 아니란 얘기야. 왜냐면 이것보다 더 이제 해가 수능은 해가 거듭될수록 앞에 유형이 누적이 되기 때문에 이제 점점 그 유형이 다양해지고 문제 난이도가 조금씩 높아지긴 해요. 자, 올해 이제 이 난이도가 뭐 킬러를 없앤다고 해가지고 그런 얘기가 있는데, 자, 이번 9월 모의평가를 봐야지 우리가 그 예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어려운 킬러 문제 풀이도 잘 해야 되지만은 약간 준킬러에 해당하는 문제 풀이도 어느 정도 좀 해주는 게, 연습을 해주는 게 좋은데, 왜 특히 이 문제를 왜 골랐냐? 이 문제 푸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적용한 개념이라는 것이 있어. 이 적용 개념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요, 이게 조금 더 어려운 문제가 나오든 쉬운 문제가 나오든 우리가 그 문제를 조금 쉽게 접근해서 풀 수가 있다는 건데, 바로 뭐냐면은 변화량이라는 거야. 변화량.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변화량이라는 건 크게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생성물의 양 또는 반응 전과 반응 후의 전체 변화량. 자, 이 변화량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자, 이 변화량이 같잖아? 그러면은 생성물이 같아. 그럼 당연히 반응한 A, B, 반응물의 변화량도 똑같은 거야. 또는 전체 변화량이 똑같아. 그래? 그러면은 전체 변화량이 똑같다는 얘기는 반응물하고 생성물의 변화량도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변화량이라는 개념을 가지고서 우리가 어떤 문제들을 조금 더 쉽게 접근해서 풀면 그 쉽게 푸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자, 그래서 그 변화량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 문제도 변화량 이용하면 우리는 굉장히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자, 일단 반응식 보니까 B의 계수가 미지수죠. 근데 질문은요, X의 질량을 물어봤어요. X를 물어봤어. 이거 어떻게 할까? 자, 그런데 딱 보니까 A의 질량은 주어졌는데 B의 질량은 없어. 그리고 하나 미지수야. 자, C의 질량이 8g, 16g입니다. 몇 대 몇이에요? 1대 2가 되죠. 생성물의 질량이 1대 2. 그러면 반응한 A의 질량도 1대 2. 반응한 B의 질량도 1대 2. 그리고 질량이 주어지면 무조건 뭘 떠올려라? 질량 보존의 법칙. 우리가 실험 1과 2에서 A를 보잔 말이야. 왜냐면 1에서 21g이 모두 반응하면 1대 2니까 얘는 실험 2에서는 42g이 반응해야 돼. 말이 안 되잖아. A의 질량이 2에서는 14g이니까. 그러니까 실험 1에서 21g A가 모두 반응한 게 아니란 얘기야. 그러면 얘는 반응하고 남았단 얘기예요. 그러면 그 역으로 거꾸로 가봐요. 실험 2에서 만약 14g의 A가 모두 반응했다면, 자, 1대 2이기 때문에 실험 1에서는요 7g이 반응해야 돼. 근데 생성물인 C가 8g이니까 B가 몇 g 반응해야 된다? 자, 1g 반응해야 돼. 근데 실험 1에서 A가 7g 반응했으니까 남았잖아. 그럼 B는 얘가 모두 반응해서 0이 돼야 돼. 그래서 일정량의 처음에 B의 질량은 1g이 될 거야. 그러면 실험 2에서는 몇 g이 반응한다? 자, 2g이 반응한다. 자, 우리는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지. 자, 그래서 자, 먼저 자, A 대 B 대 C는요 7대 1대 8의 질량비가 나옴을 알 수가 있다. 자, 그런데 개수를 봐봐. A하고 C는 1대 1입니다. 그래서 요 질량비에다가 자, A와 C의 분자량을 나눴을 때 이 B가요 1대, 아, B는 몰라. B 대 자, 1 나오겠지. 그래서 A 분자량을 7로 놓고 자, C 분자량을 어떻게 돼? 8로 놓을 거야. 자, 요렇게 자, 잡았어. 알죠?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이제 우리 보면 자, 다시 아이고, 실험 2를 봐요. 전체 부피 10V, 반응 후 부피 6V, 자, 4V가 줄어들었습니다. 전체 변화량이 4V예요. 근데 생성물이 1대2죠? 그러면은 실험 1은 얼마 줄어들어야 돼요? 2V가 줄어들어야 돼요. 자, 2V가 줄어들기 때문에 자, 얘는 뭐가 된다? 자, 3V라는 부피를 가질 거야. 일단 문제 주어진 조건에서 우리가 최대한 찾을 수 있는 거 다 찾아봐야겠지. 자, 그러면은 실험 2를 봐. 자, 반응 후에 A가 자, 21g에서 7g 반응했으니까 14g이 남았고요. 자, C는 8g이 생겼습니다. 근데 우리는 A하고 C의 분자량을 7, 8로 잡았잖아. 그러니까는 얘는 2몰이 되고 얘는 1몰이 됩니다. 그래서 2몰과 1몰, 3몰이 되고요. 자, 3몰의 부피가 3V가 되겠네. 그래서 여기가 3몰이야.
그럼 5V니까 얘는 5몰이 될 거야. 그치? 그렇다면 21g의 A는 자, 분자량이 7이니까 얘가 3몰이지. 자, 이거 좀 너무 흐린가? 자, 그러면은 자, 21g의 A는 우리가 A 분자량 7로 했으니까는요, 3몰이 됩니다. 그럼 반응 전에 몰수가 5몰이니까는 요 1g의 B가 몇 몰이 돼야 돼요? 자, 2몰이 돼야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B의 분자량은 2몰의 질량 1이니까 0.5가 나오겠지. 자, 그렇다면 자, 요거 그대로 가면은 자, 이거 됐잖아. A 분자량 곱하기 B 곱하기 B 분자량은 자, C 분자량. 그래서 A 분자량 7, 자, B 분자량 B 곱하기 0.5, 자, C 분자량이 8인지 8. 그러면은 0.5B가 1 되니까 B는 2가 나오지. 그래서 B가 2라는 거 알았어. 그쵸? 자, 그렇다면 이제 가요. 자, 5V가 5몰이니까 10V는 10몰입니다. 그래서 실험 2를 보면 자, 반응 전 A가 14g이에요. 자, B는 Xg이에요. 그런데 14g은 2몰이거든요. 오, 그치? 근데 반응 전에 부피는 10V니까 10몰이 돼야 돼. 그럼 B는 자, 8몰이 돼야 된다. 자, 그러면 8몰의 B니까 분자량을 우리가 0.5로 잡았지? 0.5 집어넣어주면 어떻게 돼? 4g이 되고 얘가 xg이네. 그래서 xg은 자, 4가 나오겠죠. 그치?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 자, 지금 이 풀이법을 보면 자, 우리가 변화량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제 풀어주는 건데, 자, 이 변화량이라는 개념만 잘 잡고 있으면요, 이것보다 조금 더 어려운 문제들도 우리가 요걸 이용해서 변화량 이용해서 쉽게 쉽게 풀 수가 있고, 자, 이 문제를 뭐 변형을 시켜 가지고서 뭐 여러 가지 질문들이 나올 수 있겠지, 또는 개수를 물어볼 수 있지, 뭐 이 문제 뭐 b 곱하기 x 이렇게도 물어볼 수도 있고, 자, 여러 형태로 이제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이렇게 적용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주면 될 거예요. 자, 풀이법 잘 확인하도록. 그리고 유형이 같으면 같은 풀이법으로. 자, 항상 머릿속에 기억할 것, 요거라는 거.